이번 시간에는 온화할 은 한자어에 대해서 가장 쉽게 학습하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후는 온화하다는 거죠. 마음이 평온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에 키포인트를 두고 접근하면은 이 학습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문문이죠. 가운데 써져 있는 것이 말씀언입니다. 문 안에서 말을 주고받고 있죠. 그 분위기는 아주 화기애애하다. 그래서 온화하다, 온화할 언이 되겠습니다. 화기애애할 언 해도 되겠죠. 문 사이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말을 주고받고 있는데 분위기가 아주 좋다. 그래서 온화하다, 평온하다, 평온할 은 해도 되겠죠. 그 다음 막을 알입니다. 문문이고 사방방이죠. 사람인이죠. 두 이자입니다. 여기서는 막을 알이니까 훈이 막다라는 의미겠죠. 막다, 무엇을 막다. 여기에 초안점을 두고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문 안에서 사방으로 두 사람씩 두 사람씩 막아서고 있다는 거죠. 문 안에서 사방으로 두 사람씩 막아서고 있다. 그래서 막을 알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살활이죠. <coughs> 어떻게 됩니까? 문 안에서만 생활하고 바깥으로 잘 나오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지금 깔려있죠. 문문 살활이니까 문 안에서만 살고 바깥으로 잘 나오지 않게 된다면은 당연히 운동이 부족하겠죠. 운동이 부족하면은 몸이 둔해집니다. 해서 우둔할 활이 되겠죠. 우둔할 활. 그 다음 두 번째는 넓을 활 의미도 됩니다. 트이다는 뜻이죠. 트인 곳은 넓다는 얘기입니다. 문 안에서만 살면 살활이니까요. 문문 살면 트인 세상에 나가고 싶겠죠.
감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는 바깥이 얼마나 행복해 보일까요? 문 안에서만 계속 생활하게 되면 바깥 세상이 궁금해지겠죠. 그래서 문 안에서만 생활하면은 트인 세상에 나가고 싶다. 트일 활, 넓을 활 이렇게 되겠죠. 지금 설명한 한자어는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주어진 한자어를 주어진 한자만 활용해서 설명이 했죠. 8,000자를 풀이하면서 99%가 현재처럼 주어진 한자만으로 이 학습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1%는 조금 어둔할 수도 있습니다. 각골 문자는 각골 문자로 접근하여 학습하게 되면 2023년보다는 훨씬 복잡하고 난해하겠죠. 증명합니다. 각골 문자가 발견된 것이 4,500여 자가 되는데 현재 해독된 것이 1,600자가 되고 미해독이 3분의 2가 남았답니다. 그러면 해독된 3분의 1이 굉장히 쉬울까요? 당연히 어렵다고 보여지겠죠. 그래서 학자를 제외하고는 일반 평민들이 한자어를 학습하고 싶을 때는 각골 문자에 의지하는 것보다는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해 접근하는 것이 훨씬 학습에는 효과적이겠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현재는 8,000여 자를 풀이했지만 여러분의 성원에 힘을 입는다면 10,000자 정도만 유튜브에 계속하여 게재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